구 번. 자, 문제를 해석해 줄 테니까 좀 잘 봐봐. y는 x 플러, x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직선이 있대. 그럼 기울기 양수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그린다고. 그럼 여기 위에 세 점이 존재하는 거야. 피큐알이. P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, Q. 어, 근데 지금 A하고 B 있으면 A가 B보다 작으니까 당연히 Q가 먼저, 여기 Q가 먼저 그려진다고, 여기에. 그래서 A, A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여기에 R이 그려진다고. R이. R은 B, B 마이너스 이 요렇게. 자, 근데 여기에 보면 그 다음 문제를 보면 어, 피큐를 지름으로 하는 원, 피큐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여기 요렇게 있대. 요 원을 씨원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큐알을 지름으로 하는 원, 큐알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얘가 씨투인데 씨원과 씨투의 지금 넓이 비가 일 대 사야. 넓이 비가 일 대 사라는 거는 여기 있는 지름의 비가 반지름으로 해도 되고 지름으로 해도 되고 일 대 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라고. 이해됐니? 무슨 말인지? 어? 그리고 나면 지금 현재 일 대 이라는 거지 이게 일이라는 얘기는 아니야. 일 대 이라는 거야. 그러면 우리는 여기 요거 뭐야? 피큐알 해서 P하고 여기 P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R이 B, 마이, 아, B, B 마이너스 이인데 여기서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, 요 내분하는 점이 누구라고? Q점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라고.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. 그러면서 또 어떤 힌트가 있냐면 삼각형 오피알, 오피알. 자, 그러면 삼각형에 대한 이야기. 여기 피알이고 O가 여기 어디 영 콤마 영이 여기 있다고 해봅시다. 영 콤마 영이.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을 그렸을 때 이 넓이가, 이 넓이가 삼 루트 이라고 하는데 우린 다른 건 몰라도 영 콤마 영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는 알아. 요, 요, 거리 요거. 요게 누구야? 요게 삼각형의 높이라고. 삼각형의 높이는 구할 수 있다고. 되겠니? 그럼 삼각형 높이를 알면 밑변의 길이도 구할 수 있지? 왜? 넓이를 아니까. 자, 그럼 영 콤마 영하고 이 직선, 얘를 직선으로 바꿉시다. 직선으로 바꾸면 한쪽으로 넘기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. 얘랑 영 콤마 영하고 거리를 구해. 여기 거리를 구하면 이 거리가 누가 된댔어? 삼각형의 높이가 된다고.
어, 왜? 넓이가 나왔으니까 넓이는 뭐지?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걔를 활용해야지. 자, 그러면 이하고 일이니까 루트 일 플러스 일 a제곱 b제곱 하면, 그리고 영, 영 대입하면 다 사라지고 이렇게 되네. 그러면 얘는 루트 이분의 이니까 이는 루트 이의 제곱이어서 요거는 루트 이가 되는 거야. 아, 높이가 루트 이네. 높이가 루트 이. 그러면 우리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곱하기 밑변은 결국엔 누가 되겠어? 밑변은 피알이 밑변이 된다고. 피알이. 피알이 밑변의 길이가 돼. 피알오 이렇게 돼 있으니까. 자, 그러면 얘 넓이가 지금 누구라고 했냐면 삼 루트 이라고 했어. 그러면 요거 루트 이 루트 이 지우고 피알은 육이 되는구나. 이렇게 되는 거지. 되겠니? 자, 그럼 피알이 육이 되는 거니까 이 길이가 육이 됐다고. 이해됐니? 어? 요 길이가 육이 되는 거야. 요 길이가. 그러면 뭐야? 어, 여기 육이면 이 대 이, 일 대 이로 하면 세 칸으로 쪼갰잖아. 그럼 요 길이는 이고 여기 있는 얘가 육이라면 요 길이는 실제로 이고 여기 길이는 사가 되면 되겠구나. 그러면 일 대 이잖아. 그럼 Q의 좌표가 지금 뭐야? Q의 좌표가 A, A 마이너스 이, A, A 마이너스 이잖아. 그럼 A, A 마이너스 이하고 어? 마이너스 일, 삼하고의 거리가 이면 되잖아. 그럼 거리 어떻게 구해? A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가로 열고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삼의 제곱 요렇게 되네. 맞니? 요거. 그러면 얘는 뭐야? 얘가 이가 되어야 된다고. 그러면 여기서는 얘도 A 플러스 A 플러스 일이니까 뭐야? 루트 이 가로 열고 A 플러스 일의 제곱 요렇게 되겠네. 그럼 여기서는 A 플러스 일이, 아, 지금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서 일단 어떻게 할까? 양변을 제곱해서 따져? 아니면 그냥 꺼내? 어, 얘 A 플러스 일이 절대값으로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돼. 이렇게. 그리고 루, 이, 여기 루트 이는 못 나오고 이렇게. 얘가 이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거 루트 이 루트 이 하니까 A 플러스 일이 루트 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. 이렇게 절대값 a 플러스 일이. 그러면 a 플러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에서 생각해보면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된대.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되어야 되겠지? 이렇게. 어, 되겠지? 아, 그럼 뭐 b는 b는 그럼, 그러면 여기서 아우 이건 뭐야? 음, 자, 요, 요 x좌표끼리만 비교하면 되는 거거든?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, 어, 아, 이걸 어떻게 하나? 어, 그러면 이거 봐봐. 여기서 요거 갈 때 Q의 여기 A좌표가 마이너스 지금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야. 그러면 얼만큼 커진 거야? 이렇게 갈 때 플러스 루트 이만큼 커진 거지? 근데 여기는 이거 두 배만큼 커져야 되거든? 두 배? 그러면 뭐야? 두 배면 이 루트 이만큼 커져야 된다고? 어? 뭔 얘기인지 알겠어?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 하니까 이렇게 되어야 된다고. 잠깐만, 잠깐만. 맞나 이거? 이 루트 이? 아니지. 그러면 여기서 갈 때 루트 이만큼만 커졌으니까 삼 루트 이 해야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왜 그러냐 하면 봐봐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우리 어떻게 구해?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되는 거거든? 그러면 뭐야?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에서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하면 플러스 일이 되어서 여기가 루트 이 차이 나고 여기는 얼만큼 차이 나야 되냐면 이 루트 이만큼 차이 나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이 루트 이를 해야 된다고. 이해됐니? 왜냐면 일 대 이라고 했단 말이지. 그러면 A좌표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고 B좌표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루트 이가 되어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뭐야? 어떤 걸 구해달래? A 플러스 B를 구하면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. 어, 오 번. 요거 요거 왜 이런지 알겠어? 얘랑 얘랑 얘가 이 길이의 비가 요 길이의 비가 일 대 이여야 돼. 일 대 이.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하고 마이너스 일은 루트 이만큼 차이 나잖아. 그러면 여기 있는 얘는 이 루트 이만큼 차이 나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 루트 이를 더해줘야지 되는 거라고. 어, 요거 실수하면 안 돼. 어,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.